꿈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꿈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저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잘해야 돼요. 정말 잘하셔야 돼요. 정말 아무리 뭐 문과 탑을 찍으셔야죠. 그렇지. 야, 지금 그 너희들 토요일마다 그 와서 저 도와주는 친구 지금 로스쿨 지금 준비하려고 공부한단 말이야. 그 친구 수학 못해?
우와.
아니요.
아니잖아, 이 바보야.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응? 윤석이야, 여기서 얼굴 좀 받고 싶으지? 응. 자, 일단은 저번 시간에 명제의 역과 대우까지 설명했고, 서희는 그냥 편하게 듣고, 어차피 너 시험 끝나면, 잠깐만, 시험이 너 다음 주냐 그러면?
저 근데 서술형 먼저 주시면 안 돼요?
서술형을 그러면 내가 오늘 따로 줄게. 오늘 그럼 제가 오늘 진도 이거 빨리 좀 마무리하고, 오늘 그럼 여러분 제가 충분 조건, 필요 조건 나가면 돼요? 몇 쪽이죠 여러분들?
156쪽이요.
156쪽. 그럼 여러분 얼른 요거 좀 명제 절대부등식 전까지만 좀 정리를 하고, 이제 여러분 각자 내신 대비 할 거 좀 드릴게요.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연습 문제, 명제 증명. 아, 그렇네 여러분들. 오늘 요거만 나가면 되겠네요. 우리 의대반 친구들도 여기까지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정리하고 여러분 내신 대비 또 본격적으로. 야, 현행도 100점 못 맞는데 어디 가서 고등수학 책 이렇게 들고 다니지 마. <laughs> 알겠죠? 너 그리고 쓸데없는 소리야. 포기요? 벌써 포기라고요?
아니, 저는 B만 나오면 만족할 거예요. 아니, 진짜 이번에,
에이!
이번에 진짜 최소 B예요.
우리 인생은 A뿐이에요. 에이!
아니, 이번 학기는 진짜 확정이에요. 근데 진짜.
오호, 여러분들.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그게 자세입니다.
아니, 그니까요.
아, 그냥 최선을 다해도 B가 나올지언정 일단 100점 맞고 B를 받는 거랑 100점 안 맞고 B를 받는 거랑 기분이
B 받기 위해.
임시에는 100점
달라요.
그니까요. 100점 맞으면은 B 나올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제가 지금 뭐라 그랬죠? 100점 받으세요.
그니까요.
네. 돼요.
네.
네.
네?
근데 수행평가 100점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수행은 이미 망해가지고.
유나님, A 받기에 충분합니다.
아니, 지금 진짜 확정이라니까요?
A 받기에 우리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진짜 확정이에요.
자, 오늘 설명할 내용, 필요조건, 충분조건. 얘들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중에, 자, 우리가 명제에서 P면 Q이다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그것은
네.
그렇죠. 산만한 행동은 안 됩니다. P면 Q에다가 참이 되려면 P라는 진리집합이 Q라는 진리집합에 뭐가 돼야 된다 그랬죠? 포함이 돼야 한다고 했죠. 기억나? 서현이는 기억이 안 난 겁니다. 저번 시간에 집에서 열심히 내신 대비를 했기 때문에. 맞죠? 그러면 P면 Q에다가 참이라는 걸 우리는 기호로는 이렇게 써요. 얘들아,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놀라지 마세요. 화살표가 가 있는데 여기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죠. 이거는 이미 P는 Q라는 이 뭐야? 이 명제가 참이라는 걸 이미 알려준 거야. 야, 근데 상식적으로 시험을 볼 건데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물어봐야 되는데 이런 표현을 쓰겠어? 안 쓰겠지. 근데 어쨌든 여러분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읽어요. 뭐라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라고 뭐 한다고? 읽는다. 그럼 거꾸로 읽는 건 이렇게 읽어. Q는 P의 필요 조건이다라고 읽어요. 오케이. 어려워요?
이거 국어학원에서 봤던 건데.
네, 맞아요.
똑같아서.
실제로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수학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진짜야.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아마 딴 분들은 얘가 화살을 맞아서 뭐 피를 흘리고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아, 저는 근데 이것보다 제가 실제로 고등학교 때 P라는 신입사원은 Q라는 회사에 입사하기 충분해. 자격이 충분하다는 거죠. 왜? 실력이 출중하니까요. 꼭 민석이처럼요. 맞습니까? 나중에 대형 로펌에 들어가서 훌륭한 변호사가 돼야죠. 그때 되면 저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왜요? 싫어요? 쌩깔 거죠? 민석아 나야. 누구세요? 나 안 선생. 뭐라고요? 그러진 않겠죠? 그리고 반대로 읽을 때 이렇게 읽어. Q라는 회사는 P라는 사원이 필요해. 이렇게 외웠어요. 옛날에. 왜? 얘는 작은 거고 얘는 뭐야? 큰 거니까. 그냥 어떻게 외우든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오케이? 눈빛이 살아있네요. 좋아요. 이제 칠칠 맞은 행동하면 안 돼요.
네.
팔팔한 행동을 하십시오. <laughs> 아셨죠? 유튜브. 자, 여러분 그리고 필요 충분 조건은 뭡니까? 여러분 기호로는 이렇게 써요. 기호로는 이렇게 써요. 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P라는 집합과 Q라는 집합이 어떤 거야? 같은 거. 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 오케이? 이제 쓰잘데기 없는 비유는 하지 않을게요. 뭐 나와 누가 같다 이런 짓 안 할게요.
이젠 귀에 안 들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거기 보게 되면 필요 충분 조건은 뭐다? 그냥 서로 같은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왜? P는 Q에 포함되고 Q는 P에 포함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 보여요? P면 Q에다가 참이고 Q이면 P에다가 거짓이면 어떻게 읽는다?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자, 민석 어떻게 읽는다고? 얘가 참이고요. P면 Q에다가 참이고 Q이면 P에다가 거짓이래. 그럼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요? 첫 번째, P는 Q에?
P는 Q의 충분 조건,
네, 충분 조건이다. 충분 조건. 그 옆에는 P는 Q가 거짓이고요. Q는 P가 참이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조건.
어려워요, 유나?
괜찮아요.
네, 여기는 여러분 사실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유리합니다. 국어 잘하시죠? 국잘.
어,
그죠? 국잘. 문자, 국잘. 맞죠? 국어 잘하죠? 응? 안 돼, 국어 잘하셔야 돼요. 국어를 못하면 안 돼요.
응?
왜? 뭐?
저 국어 못하는데.
야, 국어를 못하는 놈이 무슨 꿈이 그래?
아니, 저 꿈 변호사 아닌데요.
뭐야?
저요. 몰라요.
내일까지 꿈을 찾아오십시오. 그 꿈을 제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김종길 선생님. 김종길.
김종규 쌤이 잘못했네.
아니, 그 전 CNC 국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왜 수업 시간에 자고 그래요? 자, P는 Q에다가 참이고 Q는 P에다가 참이면 P는 Q의 뭐다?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개념 체크 볼래? 자, P라는 조건이 X는 4의 양의 배수고요. Q라는 조건은 2의 양의 배수야. 야, 4의 배수가 크겠냐? 2의 배수가 크겠냐?
사회로
이해배수.
2의 배수가 더 양이 많잖아.
나한테
왜냐면 2의 배수 안에 4의 배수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는 Q가 더 큰 거야. 그냥 읽을 때는 자, 얘들 헷갈리지 마. P가 Q에 포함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P라는 직원은 Q라는 회사에 입사하기 충분하다고요. 그러면 충분 조건이야. 충분 조건. 첫 번째는 충분 조건이야. 그러면 지아님, 두 번째는 누가 더 커요? 4의 약수가 더 커요? 2의 약수가 더 커요?
사요.
네. 그러니까 이건 P는 Q이기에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
P가 더 크다니까. P가 더 크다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화살표를 받는 입장이라니까요. 화살표를 받는 거잖아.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P는 야, 화살표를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P가 더 크잖아. P라는 회사는 Q라는 직원이 뭐해? 뭐해?
필요해요.
그래, 필요하니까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죠. 이거 헷갈릴 것도 없어요. 민석이 헷갈려요?
어려운데.
네? 그럼 민석이 마지막 세 번째, 이건 모르지 않겠죠? P가 뭐죠? P라는 진리집합?
P는 가정.
아니요. <laughs> 개념 체크 3번에, 네, 개념 체크 1번에 3번에 P라는 진리집합이 뭐냐고요? 원소가 뭐냐고요?
아니, 그 진짜로 이거.
아니! <laughs> 3x 빼기 4가 2가 되려면 x가 뭐가 돼야 돼요?
아, X가 2가 돼야 돼요. 맞지 않아요?
맞는데? 아, 오늘 나고 이제 자꾸 데자뷰가 되죠. 왜 자꾸 K가 생각나죠?
아니, 그게 아니고,
옆에 바로 원소 써있는데.
미스터 K도 여기서 여기 앉잖아.
아니, 저 개념 체크 말하는지 몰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이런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제를 적고 있는데 x 플러스 1이 어딨냐며 문제에 적혀 있는데.
아니, 저 개념 체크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거 말하는 줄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너도 내 말을 안 듣는 거네요.
아니,
아, 알파벳 K 앞이 뭡니까? K 앞이 A B C D E F G H I J K, 아, J. 미스터 J.
아니, 저
너하고 J야. 자, 여러분, P도 진리집합이고 Q도 진리집합이 뭐죠? 2죠. 그럼 서로 어때요? 똑같죠?
네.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어렵습니까?
아, 뭔지 알았어요.
이제 알았습니까?
네.
다행이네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필수예제 4번. 유나는 오늘까지 숙제가 뭐였죠? 내신 대비 쌤비 끝내는 거였는데 쌤비 끝냈습니까?
아, 그,
이따가 과제별 퍼센트 정하시도록 하죠. 오늘은 좀 매콤하게 문자 갑니다. 아무리 진단평가 잡았어도 죄를 지었으면 뭘 해야 돼요?
벌을 받아야지.
벌을 받아야 돼요. 문장이 다 했습니까?
뭐요?
내신 대비?
네.
저 내신 대비 138문제 다 풀었어요.
어허. 그래요? 채점까지요?
아, 채점 못해요.
어허. 그럼 오답을 하지 않은 거네요.
아니, 그럼 쟤도 저번, 아니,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왜 남을 물고 늘어집니까? 물귀신입니까?
그 어떤 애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애가,
어떤 애니까 <laughs> 기억이 안 나니 뭔 말이야? 시끄러!
아니, 어떤 애가 그 채점 안 해도 선생님 100%로 보내.
내가? 언제?
저번에 그랬는데.
아닌데?
얘인가? 누구지?
아니야, 나는 이렇게 써. 과제율 100%입니다. 단 채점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 그럼 쉬는 시간에 안 쉬고 채점하겠습니다.
이제 쉬는 시간 없는데요? 자, P라는 조건. P라는 조건. 여러분 말이 너무 많죠? 근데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은 족보고요. 저와 같은 피가 흐르고 있는 원래 말이 없거든요. <laughs> 자, 잘 보세요. P라는 조건은 0에서 3까지고요. Q라는 조건은 1에서 2까지야. 얘들아, P가 크니 Q가 크니?
P.
P.
그렇지. 그럼 P라는 진리집합 안에 Q가 뭐 합니까?
안에 있어요.
들어가죠? 이걸 화살표로 표현하면 Q이면 P이다야. 그러니까 여러분 Q는 P의 P, 뭐야, 충분 조건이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니? 얘들아, 문제를 잘 봐야 돼. Q는 P를 물어본 게 아니고 P는 Q이기 위한, 그러니까 거꾸로 읽었잖아요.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죠? 지아님? 거꾸로 읽었잖아.
필요 조건.
그렇지. 오늘 지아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습니까?
에?
너 그리고 오늘 왜 시간 맞춰 오려고 그랬어? 저는 한 번도 늦게 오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저 늦게 갈려 해서 그런데요.
그러니까 왜요?
시험 있었어요.
네, <laughs> 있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하셔서. 아, 운찬이는 보내줄까?
상관없는데요.
역시 대단한 자신감이에요. 누나 보내드릴까요?
칭찬하실 거면 보내도 돼요.
아, 아니요.
보내요? <laughs> 자, 여러분 이게 뭐야?
아니, 저도 조윤아랑 똑같이 하는데.
이게 뭐야? X가 0보다 작은데 x 플러스 절대값 x는 0이래요. 역시 여러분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죠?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입니까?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 잘 보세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얘가 뭐야? 이게 진리집합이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 P라는 놈의 진리집합은 x bar x는 0보다 작다야. 물론 이제 x는 실수 있죠.
이게 충분 조건 아니에요.
필요 충분 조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이거 풀었어요.
Q라는 진리집합은 선생님 x가 음수면 이거 성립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값 벗기면 음이니까. 하지만 그렇지.
영유아요.
얘는요 0이 하나 들어가요.
아,
아, 이 미묘한 차이, 이 한 끗 차이, 0.1점 차이로 이 순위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럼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죠. 그럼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이지. 세아야, 이해가요? 좋아요. 자, 그 다음 세 문제만 정리하면 되니까 좀만 힘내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너희 내신 대비 끝나면 이제 대우를 위한 대우 가지고 증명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있냐, 귀류법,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는 절대부등식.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야. 산술기하, 코시슈바르츠.
거기서 또 이때 또 멘붕이 와. 거기서 아이들이 또 꺾여. 아, 수학은 나랑 안 맞아. 여기서 꺾여. 그리고 꾸역꾸역 함수를 가. 또 함수에서 꺾여. <laughs> 그리고 유무리는 좀 할만해. 유무리 함수에서 할만해. 근데 내가 유무리 함수는 또 단독으로 출제를 안 해. 니네 네, 걔네랑 다 섞여서 나와.
합성함수랑 역함수.
그리고 2차 함수, 1차 함수도 계속 나와. 그러니까 함수가 계속 많아지면서 함수가 계속 뭐가 돼? 막 합쳐져. 그러니까 점점 어려워지는 거야. 그리고 이제 대수를 배우면 또 뭘 배워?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또 나와. 그러니까 함수가 더 늘어났지. 그러니까 또 합쳐져. 그럼 어떻게 돼? 아, 그만. 엄마 난 현행이 맞는 것 같아 하고 반 이동을 하든지, 엄마 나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아 이러고 수학을 어떻게 한다? 놔버려요.
이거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시끄러.
아, 진짜요. 저 노트 벗겨내면 똑같은 건데.
시끄러. 네, 여러분들 3번 조건은 뭡니까? 제곱을 해서 1 되는 게 뭐야? 풀마 1.
네.
절대값 x가 1 되는 게 뭐야? 풀마 1.
얼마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뭐야? 이 조건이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을 찾는 게 여러분들의 뭐다? 할 일이에요. 둘이 똑같잖아요. 둘이 똑같잖아. Understand?
네.
오케이. 뭐 밑에 있는 문제도 뭐 딱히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요. 일단은 하율이는 이거 내신 대비 안 하니까요. 일단 꼼꼼하게 유형편까지 우리 아이들 내신 대비 할 때는 아까 책 다 끝냅시다. 오케이? 그리고 그 뭐지, 승빈이랑 걔네 오면 이제 같이 해. 같이. 현서라는 친구는 오지만 내신 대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언제 와요?
다음 주부터는 올릴 생각이에요.
동균이 내신 아니에요?
동균이도 내신 해야 돼요. 동균이도 내신 해야 돼. 아, 그래서 일단은 확실하게 누가 오는지 어머님들하고 일단 통화를 다 해봐야 되고. 야, 여기서 2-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있냐? 없죠. 다 까먹었죠.
이 다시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어려워요.
맞아요. 2학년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2학년 1학기도 어려워.
피타고라스 빼고 다 모르는데.
다시 해야지 뭐.
피타고라스 3학년 거 아니었어?
2학년 1학기 건데.
2학년 거야.
2학년 2학기 거.
2학년 2학기 거예요.
자, 필수 예제 5번. 얘들아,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상수를 구하는 건데요. 여러분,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을 구별하는 건 결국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진리집합이 누구를 포함하는지, 어디에 들어가는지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자, P라는 조건은 뭡니까? A에서 어디까지죠? 6까지입니다. 자, Q라는 조건은 뭡니까? 1에서 5까지죠. 그리고 R이라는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B에서 4까지죠. 자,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얘들아, P가 Q이기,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문장을 기호로 표현해볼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면 화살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가르쳐줬어. 이런 것도 있어. P가 Q한테 화살표를 받죠. 화살을 맞았어. 그럼 뭐를 흘려?
B.
P를 흘려. 그래서 P는 Q의 필요 조건이야. 이렇게 알려주기도 했어. 하지만
막대기 두 개 아니에요? 왜 한 개예요?
짝대기 두 개는 이제 얘가 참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지금 문제를 풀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 맞아. 왜냐면 얘네는 문제에서 이미 이렇게 정해진 게 맞죠. 맞아요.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맞아. 화살표 두 개 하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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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그냥 편의상 이렇게 했어. 알아. 네 말이 맞아. 정확해. correct했어. 잘했어. 그렇다고 해서 칭찬 문자를 할 순 없어.
아. 저 요즘에 칭찬 문자를 받은 적이 없어요.
아니 칭찬받을 짓을 해야 주지.
아니 저번에 저번에 시험 잘 봤을 때도
뭐야? 나 했어. 너 중간고사 100점 맞았다고 어머님한테 칭찬 문자 했어.
아니 그거 말고 그 4개 틀렸을 때 선생님 커트라인 4개라 그래가지고 4개 틀렸는데 선생님이 팩트 문자 줬는데.
그럼 뭐? 응? 제가 이제 시험 본 거 이제 피드백 문자는 그 다음날 제가 쓰거든요. 다음날 학원에 와서 천천히 이제 뭐를 틀렸고 뭐를 잘못했고 뭐를 보완해야 되는지 이제 제가 그게 쓰거든요. 근데 아마 쟤는 그날 저는 사실을 말하고 싶었겠죠. 이건 꼭 맞아야 되고 이건 꼭 해야 되는 거. 네 개지만 잘했다고 말하기 좀 애매하지 않았나. 알겠어. 민석이에게 꿈과 희망과 사랑을 주기 위해서 칭찬 문자 할게요.
네.
오늘 할게요. 오늘.
저 그 삼촌이랑 할머니랑 다 알고 있어요. 79점 맞은 거.
뭐?
그 저거 그 진단평가.
그걸 이렇게 공개적으로 공개하시면 어떡해.
아 그렇네.
야, 저번에 왜 영상이 왜 떡상해가지고 조회수가 900이 넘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갑자기요?
갑자기 걔만.
왜요?
그런데 댓글이 16개가 달리고.
그럼 제가 올려준 거예요.
네가?
네.
그럼 오늘 것도 올려?
들어갔다 나왔다 계속하면 조회수 올라요?
몰라.
한번 해볼까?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심지어 그것도 있었어. 그때 아마 부분집합의 그 개수 구하는 게 그때 아마 정지한이가 이거밖에 없어요 라고 아마 질문했을 거야.
네.
근데 고1 학생들한테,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그게 제일 나이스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있어. 그거 말고도 몇 개가 더 있는데 내가 아마 그때 아마 없다고 얘기했을 것 같아. 그때 댓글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누가,
그래서 선생님이 오지랖이 넓다고 하셨잖아요.
아, 누가요? <laughs> 제가요? 제가 언제요? 아니야, 나 그런 얘기 한 적 없어.
저도 들었어요.
아! 그런 얘기 한 적 없어요. 없어.
쓸데없는 곳에 오지랖이 넓다.
<laughs>
저 그래가지고 오지랖이 뭔지
물어봤잖아요.
자, 김종길 저기 그 뭐냐 거기 가면 써 있을 거야.
근데
뭐뭐 뭐뭐는 뭐뭐다 빠바바 <laughs> 이렇게 써 있을 게 아니야. 맞추시면 돼요.
아니 근데요. 쇼츠도 아니고 어떻게 900개가 떠요?
내가 해준 거라니까?
쇼츠면 알고리즘이 또 알고리즘 떴다 할 수는 있는데
모르겠어 나도.
내가 900번 본 거야.
아, 됐어.
이런다.
자, 여러분 봐봐. P가 Q를 포함해야 되니까 야, A는 1보다 뭐 해야 되냐?
작아야 돼요.
작거나 같아요.
같아요.
왜냐면 둘 다 등호가 있네. 둘 다 등호가 있어. 또 여러분 R은 Q에 포함돼야 돼요. Q가 누군데요? Q가 누구예요? 여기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에 R이 포함돼야 돼. R이 누군데? 여기 있잖아. B에서 4까지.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일단 B는 1과 4 사이가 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뭐를 구하는 거죠? 아, 상수 A의 최대값과 B의 최소값. 그럼 여러분 A는 최대값이 뭐야?
1.
1이죠? 그리고 B의 최대값, 최대값입니까?
취소.
아, B의 최소값도 역시 뭐야 그러면?
1, 2.
1. 1 더하기는 뭐예요? 그만하시죠. 미안합니다. 세야 많이 괴롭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자, 거기까지 할게요. 자, 필수 예제 6번. 지한님 기분 안 좋아요?
예?
기분 안 좋아?
아니, 몰라 지금 뭐가 이상해요 느낌이.
왜 느낌이? 지금 진단평가 성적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요?
그러면
그건 제 알바가 아닌데요 진단평가.
정말 지금 멘탈 갑인데? 너 지금 태린이 올까봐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태린이가 너 놀릴까봐?
아, 놀리면 다음 진단평가로.
오, 바로 이런 겁니다.
어,
정정당당하게 승부로 가리시면 돼요. 온.
꺾이지 않는 마음.
그렇지.
그 이번에는 그게 있잖아요. 김태린 잘하는 거에 대해 암기.
아, 뭐래? 아니야. 잘한 거야, 여러분들.
MSG가 포함된.
아니라니까요. 자, 여러분들.
아니 제 풀이 가는 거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자, <laughs> 보시죠. 보시죠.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 화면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다시 한번 좀 영상을 좀 조절했는데 잘 보이나? 운창 잘 나오니? 아, 좋아요. 자, 가시죠. 6번 보시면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의 집이집합 사이의 관계를 물어보는 건데요. Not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게 뭐요? 아가야, P의 여집합은 Q의 여집합에 뭐 한다는 거야? 포함이 된다는 거야. 여러분 드모르간을 거꾸로 쓸 수도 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여집합을 바깥으로 빼버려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한 번 더 여집합 이렇게 돼. 그럼 어떻게 돼? P가 Q를 뭐 하는 거야? 포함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굳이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P라는 집합에 Q라는 집합이 뭐 한다는 거야?
와.
포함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여러분 한번 찾아보자. 항상 옳은 거 뭡니까? 1번 맞아요? 에이, P랑 Q랑 합치면 뭐야? Q 아니야? 여러분 봐봐. 이거 요 충분 조건이라는 표현만 명제인 거지. 그거를 가지고 결국 우리 집합 푸는 거야. 집합이야 지금 여러분. <laughs> 왜 그래 갑자기. 1번 맞아 틀려 민서?
틀려요.
그래. 2번은요?
틀려요.
틀려요. 3번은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지. 여기가 나오겠지. 도너츠 모양이 나오겠죠. 도너츠 모양이. 그리고 3번은요?
3번 틀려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야? 전체 집합을 이렇게 그리면 Q의 여집합은 Q가 아닌 뭐요? 나머지인데 Q의 여집합에 P를 합치면 응? 4번이 맞는 거 아니야?
아니, 3번이라고 돼 있어요.
아, 나는 지금 3번이라고 했어? 그렇죠. P에서 Q를 빼면 공집합 아니죠. 그럼 4번이 뭐야? 4번 이거 아니야?
네.
Q의 여집합에다가 P를 합치면 뭐가 돼?
U
전체가 되네. U. U. 정답은 4번이죠. 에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어디까지 끝냈냐면
160.
충분 조건, 필요 조건까지 끝냈어. 아, 여러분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네, 그럼 이제 내신 대비를 하는 게 어때요?
산술평균, 기하평균 쌤 교육과정 아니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무슨 소리야?
네, 평균 3개 있는데 한 개는 더 뭐예요?
조합평균. 산술기하는 너무 중요한 거야.
조합 평균은 왜 안 배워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사이에 껴있는 게 조합평균. 근데 그거를 언급을 하긴 해요. 언급을 하긴 해. 근데 교과서에 몰라. 지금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는 없었거든요. 그냥 교과서를 보긴 봐야 돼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일단 끝났는데
이제 내신 대비네요.
여러분 요거 명제의 증명, 요거 개념 대우 귀류법 보여주면 욕할 거야?
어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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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야 너무 많아? 빨리 지금 내신이 급해?
너무 급하네요.
너무 급해. 그럼 화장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쉬는 시간도 급해요.
아니요.
쉬는 시간도 급해요.
뭘 쉬었다고. 그럼 여러분 숙제 검사하고 니네 내신 대비 프린트 줄게요. 안녕.